아, 만두 아직 마취 안 풀렸어. 그냥 누워있어. 움직이면 안 좋아. 만두 그냥 누워. 만두. 아, 얘 넥카라 안 해봤나 보네. 미치려고 그러네. 만두 그냥 누워있어. 아직 너 마취 안 풀렸어. 만두 괜찮아, 괜찮아. 만두 그냥 있어. 만두 괜찮아, 괜찮아. 만두 며칠만 하자. 만두 거기 지금 상처 벌어져. 괜찮아, 괜찮아. 만두 괜찮아, 괜찮아. 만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가만히 있어. 만두 좀 있으면 괜찮아질 거야. 어, 아직 마취 안 풀렸어. 가만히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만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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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만두 괜찮아. 그래, 미안해. 괜찮아. 만두 괜찮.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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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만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만두 누워있어. 며칠만 지나면 괜찮아. 만두 미안해. 만두 미안해. 어, 괜찮아. 너가 집고양이가 아니구나. 잠깐 집에서 살았나 보다. 그지? 아이고 이놈아. 괜찮아. 움직이지 마. 상처 벌어져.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상처 벌어져. 음, 괜찮아. 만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아가. 아이고 울었어. 눈물이 그렁그렁. 눈곱도 잔뜩 꼈네. 눈곱 아팠다. 아, 오늘 고생했어 만두. 만두 괜찮아. 마취 풀리면 괜찮아질 거야. 만두 조금만 힘내자. 만두 쉬어. 괜찮아. 무서웠지? 잘했어 만두. 여기 움직이면 안 좋아. 상처 벌어지면 또 병원 가야 돼. 그렇게 자 만두. 어, 만두 자. 만두 자. 만두 자. 괜찮아, 괜찮아. 아, 나 내일 회사 못 가겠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만두 움직이지 마. 움직이는 거 안 좋아. 만두 괜찮아. 괜찮아. 만두 자. 만두 자. 어, 아직 마취 안 풀렸어. 만두 자. 만두 코 자. 누나 불 꺼줄게. 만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만두 괜찮아. 만두 괜찮아. 누나 미안해. 괜찮아. 어, 그래, 그래. 어, 괜찮아. 만두 괜찮아. 만두 괜찮아. 만두 괜찮아. 진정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괜찮아. 괜찮아. 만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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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면 안 좋아. 만두. 이 녀석아. 저 난리가 났네. 아이고야. 넥카라 벗었어. <laughs> 만두야. 이 녀석아. 이거.